입사 일 년 미만 연차 수당을 나눠줘도 될까요? 입사 일 년 미만일 때 연차를 당겨 써도 될까요? 근무자도 쉽게 계산하고 기관에서도 쉽게 관리할 수 있도록 천천박사가 연차 계산하는 꿀팁 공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천천박사입니다. 오늘은 천천박사가 장기요양기관 연차에 대해서 최대한 쉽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연차는 오 인 이상 사업장, 주 십오 시간 이상 근로하시는 분들에게 적용되는데요. 원칙은 직원분들이 입사 날짜 기준으로 연차 관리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어, 근로자 대표와 협의를 하거나 내부 규정에 의해서 회계 연도에 따라서 관리하는 것도 있습니다. 회계 연도라고 하는 것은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을 의미합니다. 예, 오늘은 장기요양기관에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방식에 대해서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입사 일자 기준으로 관리하는데요. 보통 연차 관리가 어려운 이유는 이 입사 일자가 모든 직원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모든 직원들을 쭉 펼쳐놓고서 어, 관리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워지는 겁니다. 그렇지만 한 명의 직원이 되어서 관리해보면 사실 굉장히 간단해집니다. 자, 천천박사가 땡땡 기간에 신규로 입사했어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이일 날 입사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월 십이일까지 일하면 여러분 한 달 만근 꽉 채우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때 연차가 하나 발생합니다. 이렇게 근무한다면 매달 한 달 만근 할 때마다 한 개씩 연차가 발생하겠죠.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이일까지 만근하면 총 열한 개의 연차가 발생합니다. 이것을 표로 만들면 이렇게 됩니다. 왜 마지막 십이 개월째는 비워두냐고요? 일 년 만근한 이후에 그 다음 날에는 한 개의 연차가 아닌 열다섯 개의 연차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최초 입사하고부터 일 년 동안의 연차 발생 개수를 살펴보면 이렇게 됩니다. 최초에 매월 한 개씩 발생이 되고 일 년 만근 이후에 열다섯 개가 발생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가 월차가 있어서 가장 헷갈리는 구간이고요. 그 다음부터는 조금 더 수월해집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삼일 날 입사를 했으니까 이 년 만근이 되려면 언제죠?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이일이 되겠죠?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삼일 날 열다섯 개가 또 발생을 합니다. 예, 맞습니다. 여러분, 일 년차 이후에는 월차가 발생하지 않고 일 년 만근 할 때마다 새로운 연차가 발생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 유독 일 년 미만에만 월차가 발생이 될까요? 여러분, 이렇게 일 년차의 월차로 계산되는 이유는요, 연차라는 것이 수당의 개념이 아니라 쉬라고 만든 개념이기 때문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 신입일 때 처음 입사하게 되면 눈치를 보느라고 제대로 쉬질 못했어요. 내가 원할 때 쉬질 못했다는 거죠. 어떤 일이 있더라도. 그리고 법이 바뀌었던 이천십팔 년 이전에는 이게 연차를 이 년차에 있는 일 년 만근 이후에 연차를 끌어다 썼어야 됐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연차 개수가 상당히 많지가 않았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아꼈을 수밖에 없었겠죠. 일 년차에는 연차를 못 쓰고 버텨야 되는 기간이 일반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일 년 차에는 대부분의 신입 직원들이 연차를 못 쓰고 버텼습니다. 그런데 이 법이 십팔 년도 변경이 돼서 최초 일 년 차의 직원들도 마음껏 쉬라고 개정이 된 겁니다. 네, 다시 돌아와서 우리가 삼 년 차가 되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삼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앞에서 열, 열한 개 생기고 열다섯 개 생기고 그 다음에 열다섯 개가 또 생겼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때는 최초 일 년 되기 전까지는 열한 개 매월 만근, 열다섯 개 일 년 만근, 열다섯 개 이 년 만근, 열여섯 개 삼 년 만근, 이런 식으로 십일, 십오, 십오, 십육, 십육으로 기억하시면 되는 겁니다. 날짜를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십삼일 날 열다섯 개, 이십삼 년 일월 십삼일 날 열다섯 개, 그 다음 열여섯 개, 열여섯 개, 열일곱 개, 열일곱 개, 만근할 때마다 개수가 늘어나다가 스물다섯 개가 되는 시점부터는 스물다섯 개로 고정이 되죠. 자, 다시 정리해보면 입사 이후에 일 년 미만, 그러니까 십일 개월 만근까지는 열한 개의 연차가 발생이 되고 매월 한 개씩요. 입사 후 최초 일 년 동안은 매월 만근 시마다 한 개씩 연차가 발생이 되고, 일 년 만근 이후에 열다섯 개, 이 년 만근 이후에 열다섯 개, 삼 년 만근 했을 때 열여섯 개, 사 년 만근 했을 때 열여섯 개, 오 년 만근 했을 때 열일곱 개, 이런 식으로 이 년에 한 번씩 한 개씩, 이 년에 한 번씩 연차가 한 개씩 늘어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만 생각을 하세요. 내가 입사한 날짜 기준으로 일 년 단위로 끊어서 열한 개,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열여섯 개, 열여섯 개, 열일곱 개, 열일곱 개 이렇게 발생을 한다. 그래서 최대 스물다섯 개까지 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관리하시는 입장에서는 모든 직원들이 이게 열 명이 있든 이십 명이 있든 상관없이 십일, 십오, 십오, 십육, 십육만 되뇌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어렵다. 그럼 네이버 연차 계산기를 검색하시면 그쪽에 입사일자를 넣고 현재 날짜를 적으면 연차가 몇 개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장기요양 기관에서는 이런 질문이 가장 많으세요. 연차를 수당으로 월별로 나눠줘도 되나? 그러니까 연차를 실제 못 썼을 때 돈을 주잖아요. 근데 그 부분을 매월 매월 연차 수당으로 줘도 되나? 실제로 방문요양에서는 이렇게 많이 하시죠? 연차 수당을 어차피 줄 거를 나눠서 주니까 사실은 상관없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뭐 무조건 안 된다고는 못합니다만 노동부의 취-, 노동부에서 취지는 쉬는 건데 이걸 처음부터 수당으로 막아버리면 연차의 최초 취지에는 맞지는 않겠죠. 그래서 이걸 관리하는 입장에서는 연차 수당을 주긴 주지만 연차를 막으시면 안 된다. 그래서 평소에 원하는 기간에 연차를 쓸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노동부의 취지에 맞겠죠? 사실 방문요양 실무에서는 상당히 어려운 얘기입니다. 그리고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하나가 또 있는데요. 입사 초기에 연차가 모자라니까 이것을 미리 당겨 써도 되냐고 많이 물어보세요. 사실 노동부 입장에서는 이 부분이 내규로 규정하면 문제 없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겨 쓰고 나중에 임금에서 삭감 정산한다 뭐 이런 말을 넣으면 문제가 없다고 하는데요. 이게 장기요양기관 입장은 다릅니다. 장기요양기관 입장에서는 필수 인력이 쉬게 되면 이 부분은 수급자를 돌보는데 어, 빈틈이 생긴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인정하지 않고 기관 환수까지 진행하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그러니 아쉬워도 신규 입사자 입장에서는 버틸 수밖에 없는 거죠. 기관에서 당겨 쓰게 해주고 싶어도 그럴 수가 없다는 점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합니다. 천천박사는 공단에서 이런 부분들을 좀 더 많이 계산을 해줬으면 합니다. 그래서 실무자는 쉬고 싶을 때 쉬고, 관리자 입장에서도 연차 관리가 좀 더 수월하게끔, 연차 취지에 맞게끔 법이 좀 개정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정말로 우리가 쉬고 싶을 때 쉴 수 있는 아, 그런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 돈 안 듭니다. 꼭 부탁드려요.